안녕하십니까. 달팽이 부동산 김석준 소장입니다. 오늘 장맛비가 좀 왔습니다. 오늘은 삼성 반도체 소식, 더불어 SK하이닉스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HBM3, HBM3E에서 뒤처진 것을 만회하기 위해서 굉장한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부분하고 SK하이닉스는 또 뒤질 수가 없죠. 그래서 두 가지, 삼성전자는 로직 다이를 4나노에서 생산하고 SK하이닉스는 엠코와 손잡고 인터포저를 협업하기로 했다. 확실히 그 HBM 시장이 좋기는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걸 시작하기 전에 블로그 작업을 하다가 대만 언론 디지타임스입니다. 디지타임스에서 삼성전자 HBM3E가 엔비디아의 승인이 임박했다. 좋은 소식입니다. 3분기 중에 양산 공급할 전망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디지타임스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대만 그 반도체 관련 그런 회사, 잡지사 언론인데 결코 삼성전자에서 우호적인 회사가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렇게 3분기에 양산 공급할 전망이다. 이렇게 했다는 거는 국내 언론을 좀 믿을 수는 없겠지만 외부에서 외신에서 나오는 얘기는 좀 믿을만 하거든요. 지난 9일날 삼성동 코엑스에서 삼성 파운드리 포럼이 열렸습니다. 거기에서 많은 얘기가 있었는데 삼성전자가 이 얘기를 또 하는 거예요. 삼성전자 일괄 생산 턴키가 또 이게 자기네 무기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분명히 이 일괄 생산 턴키가 무기인 거는 사실이에요. 삼성전자가 HBM도 만들고 GPU도 만들고 그 다음 패키징까지 다 해버린다 그러면은 생산 원가라든가 또 이 생산 속도라든가 굉장히 많이 날 건 사실인데 과연 그게 상품성이 있냐는 얘기죠. 상품성이. 그 기술의 그 숙련도가 과연 그 엔비디아의 GPU AI 가속기를 만들 그 정도로 올라왔냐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 여기 삼성 파운드리에 있었던 얘기를 좀 몇 가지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HBM4는 HBM3에 대비해서 성능이 대폭 향상됐다. 48기가바이트 용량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HBM3E가 삼성전자가 2월 말에 제품을 샘플을 공급한 거 보면 이게 12단입니다. 12단. H 이렇게 표시합니다. 근데 이게 몇 기가 나면 36기가바이트예요. 36기가바이트인데 HBM4가 48기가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HBM3까지, 3E까지는 아마 12단이고 또 HBM4에 넘어가면은 16단까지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이게 많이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보면 범용 HBM의 interposer와 수많은 입출력 IO를 얘기하죠. 이게 확장이 된다는 얘기죠. 일반 D램 같은 경우는 IO 입출력 단자가 64개인 반면 HBM3 같은 경우는 IO가 1024개예요. 그런데 HBM4는 2048개로 늘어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속도라든가 성능은 엄청나게 좋아질 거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삼성전자의 logic die하고 SK하이닉스의 interposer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밑에부터 먼저 볼게요. 삼성전자는 HBM3까지는 MOSFET 공정을 이용했는데 HBM4부터는 FinFET 공정을 적용을 한다, 검토를 한다는 거죠. 지금 이 공정이 어디까지 갔냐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 GAA 공정까지 갔거든요. 그런데 FinFET 공정으로 그 HBM4를 생산을 한다는 거죠. 여기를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 이게 MOSFET이에요. MOSFET인데 평판이잖아요. 그죠? 평판이죠. 근데 여기 게이트가 있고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삼면이 다 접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성능이 훨씬 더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이용을 하겠다는 거죠. 자, 여기 한번 보십시다. 이에 따라서 HBM4는 MOSFET을 버리고 FinFET을 이용을 하니까 속도가 200%, 2배 빨라지죠. 요게 P가 뭐냐면 파워를 얘기를 하는 거고, 면적은 70%가 줄어듭니다. Area. 그 다음에 성능, 퍼포먼스입니다. 50% 이상 향상된다. 자, 기존의 HBM은 D램입니다. D램을 가지고 만들거든요. HBM을 만드는 이 D램은 기존의 D램에 비해서 거의 2배 정도 면적이 큽니다. 그런데 만일 이게 MOSFET이 아니고 FinFET을 이용해 가지고 HBM을 만든다 그러면 면적이 70%가 줄어들죠. 70%가 줄어들면 기존의 D램 사이즈가 간다는 거죠. 더 많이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죠. HBM이. 이렇게 지금 삼성전자가 기술의 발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애플이 이 HBM을 작게 만들어 가지고 애플 아이폰에다 넣으려는 미니 HBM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만일 애플이 핸드폰에다가 미니 HBM을 넣는다 그러면 삼성전자도 넣겠죠. 당연히 준비하고 있겠죠. 그렇게 되면은 HBM 시장은 향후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모르는 거죠. 핸드폰이 미니 HBM이 들어가면 성능은 뭐 어마하게 좋아질 거지만은 핸드폰이 1년에 뭐 수억 개가 만들어지니까 이 HBM 시장이 가속기 이 정도뿐, 뭐 게임이 안 되는 거죠. 어마어마하게 넓어지는 거죠.
자, 이 표를 한번 보시면은 23년도 작년입니다. 작년도에는 전체 D램 중에서 HBM이 8% 적었죠. 그리고 올해 24년입니다. 전체 D램 중에서 HBM이 21%를 차지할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미 30%가 됐다고 얘기하는 데도 있어요. 그만큼 HBM이 많이 팔리는 거거든요. 그런데 내년에는 확실히 30%가 넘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HBM이 만들기 어렵고 까다로운 거는 사실이지만 가격도 6, 7배 비싸고 시장이 지금 엄청나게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폭발적으로 늘고 있고, 그러니까 이 점유율 비중은 점점 더 넓어질 겁니다. 그리고 HBM 시장 점유율을 보면은 이게 작년도 기준입니다. 작년도 기준을 보면은 SK하이닉스가 55%예요. 삼성전자가 42%예요. 자, 23년도 기준이니까 삼성전자가 HBM은 HBM2, HBM2E입니다. 이게 대부분이고 아직까지 HBM3라든가 3E는 AMD에 지금 소량 납품이 되고 있죠. 마이크론은 3%인데 올해는 마이크론이 한 5에서 9%, SK하이닉스는 이 정도로 그냥 계속 유지할 거고 삼성전자는 한 38% 정도로 아마 줄어들 겁니다. 왜냐하면 아직 HBM3하고 3E가 엔비디아에 납품하지 못한 영향이 큽니다. 근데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나 이 벌써 업계의 눈은 어디에 가 있느냐면 HBM3가 아니고 3E도 아니고 HBM4에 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HBM 구조를 한번 보자고. 오늘 하고 싶은 얘기가 여기에 있거든. HBM 구조를 보면은 이게 HBM이잖아요. 그죠? 4단이죠. 4단. 이게 지금 8단 넘어서 12단까지 가죠. HBM4에 가면 이게 16단이 되는 거죠. 그러고 여기에 이거의 가장 이제 기본이 되는 logic die. Logic die가 그동안은 뭐 10몇 나노가 돼가지고 파운드리가 필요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 HBM4부터는 삼성전자는 4나노, 4나노에서 한답니다. 4나노, 4나노에서 하는데 알다시피 SK하이닉스는 파운드리가 없어요. SK하이닉스는 이 파운드리 라인을 지금 운영을 안 하고 있어. EUV는 뭐 6, 7대가 들어온 거는 맞는데 파운드리를 이거 사업을 안 하고 있으니까 SK하이닉스는 지금 파운드리 경력 사원을 지금 모집을 하고 있어요. 모집을 하고 있는데 결국 누구를 빼가겠어요? 삼성 파운드리 직원을 빼가겠죠. 그래서 파운드리 이걸 자꾸 넓히고 있는 거예요. 영역을. 그런데 SK도 이 logic die를 전에처럼 나노수가 높은 게 아니라 낮은 걸로 해야 되는데 이거를 TSMC하고 손을 잡은 거죠.
TSMC하고 얼마 전에 그 협업을 하기로 이제 협약을 맺었는데, TSMC하고 SK하이닉스는 이 로직 다이를 12나노하고 5나노로 간다는 거, 이원화를 시켰다는 얘기죠. 자, 이게 어떤 영향을 가져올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래서 이 삼성전자가 4나노로 가겠다는 그 이유는 뭐냐면, 작년에 갤럭시 S24에 엑시노스 2400에 들어갔는데 거기에 지금 4나노로 했거든요. 수율이 이 4나노가 삼성전자가 한 75% 되는가 봐요. 그래서 이거 굉장히 경쟁력 있는 그 수율 퍼센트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자신 있게 그냥 HBM4에서 주도권을 잡으려고 얘네들을 그냥 강하게 압박하는 거죠. 75%로. 이렇게 지금 삼성전자가 그냥 승부수를 던진 겁니다. 이랬더니만 SK하이닉스가 여기에 이제 기본이 되는 interposer를 또 그러면 우리는 엠코 하겠다고 오늘 신문에 발표가 난 거예요. 자, 밑에 한번 보겠습니다. SK하이닉스는 엠코와 손잡았습니다. 엠코하고 손을 잡아서 삼성의 추격을 따돌리겠다는 얘기죠. 엠코라는 회사 아십니까? 엠코. 이거는 제 나이 때면 아마 알 겁니다. 이 로고를 보면 대략 이제 그 감이 떠오를 건데요. 아남전자입니다. 아남전자. 아남전자가 옛날에 반도체를 했죠. 이게 뭐 IMF 때인가 그때인가 이렇게 부도가 났는데, 우리 뭐 국내 회사들이 다 어려우니까 이 아남전자를 우리가 인수를 안 했는데, 미국에서 이 아남전자를 인수를 해버리고, 그 다음에 뭐 패키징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오사트라 그래서 오사트, 저기 그 후공정 업체로 키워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게 얼마나 지금 회사가 잘 컸냐면은 패키징이나 이런 거 오사트 이런 부분에서 TSMC 다음으로 2등을 달리고 있거든요. 엠코를 얼마 전에 삼성전자가 엠코를 인수하느니 마니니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이 SK하이닉스가 HBM4에서 interposer를 하려고 엠코하고 손을 잡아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SK는 자기네가 못하는 약점인 부분들을 TSMC를 잡거나 엠코를 잡거나 하면서 주도권을 절대로 안 놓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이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5일 반도체 업계에 따르면 SK하이닉스가 엔비디아 향 interposer 공급사가 되기 위해 엠코와 interposer 샘플 공급을 협의했다. 그래서 SK하이닉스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SK하이닉스가 자사 HBM과 interposer를 한 번에 엠코에 보내면 엠코가 이를 엔비디아 등 고객사 GPU와 결합해서, 결합한다는 거는 그거 패키징 한다는 얘기죠. AI가 가속기를 조립하는 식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무슨 얘기냐면은 여태껏 지금 엔비디아의 AI 가속기를 TSMC가 전부 다 packaging을 해가지고 완성품을 만들었는데 엠코가 SK하고 손잡고 하겠다는 얘기죠. 그런데 반면 이제 그 삼성전자는 완전히 독고다입니다. 자기 혼자 다 하는 거예요. 그 설명을 뒤에 이제 조금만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게 interposer가 뭔지 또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아까 여기 사진에서 이렇게 본 것처럼 여기가 interposer죠. 아주 가장 이 기초가 기반이 되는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이게 logic die가 이렇게 HBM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고 또 그 연결을 또 여기 GPU나 CPU하고 연결되는 것이 interposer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전에는 저런 것들을 PCB 기판으로 했는데 지금은 interposer로 하는 거죠. 그래서 이 interposer가 굉장히 비싸다고 얘기를 합니다. 실리콘 interposer는 매우 비싼 제품이다. PCB 기판에 비해서 20배 정도 비싸다. 비싸다. 그런데도 실리콘 interposer가 있어야지 엔비디아의 H100이라든가 H200 이런 제품이 잘 돌아간대요. PCB 기판으로 만들 수도 있지만은 그거는 성능이 안 나오니까. 그래서 12인치 웨이퍼 300mm를 얘기를 합니다. 8인치 웨이퍼가 있고 12인치 웨이퍼가 있거든요. 12인치 웨이퍼가 우리 평택 캠퍼스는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8인치 웨이퍼는 기흥에만 있습니다. 그래서 12인치 웨이퍼에서 요게 interposer가 16개가 나오죠. 크죠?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그래서 이론상 16개가 나오지만은 수율을 생각해야죠. 그죠? 수율이 100%가 아니니까 수율을 감안한다면 12인치 웨이퍼 한 장에 10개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고가죠. 고가임에도 불구하고 엔비디아의 가속기에는 저게 들어가야 된다는 거 얘기였죠. 그래서 요 소제목으로 보면 실리콘 interposer는 진입장벽이 높다. 높다. SK 하이닉스가 엠코하고 손잡고 이 interposer를 이렇게 협업을 하는 거는 삼성전자를 따돌리기 위해서 저렇게 하는 거죠. 그죠? 자, 밑에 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실리콘 interposer를 공급할 수 있는 것, 생산하고 공급할 수 있는 거는 여기 보면 TSMC, 삼성전자, 그 다음에 인텔, UMC 정도. UMC는 대만의 파운드리 회사입니다. 이렇게 본다면 삼성전자는 HBM을 다 하죠. HBM을 자체 다 생산하고 평택 캠퍼스에서 주로 합니다. HBM을 하고 그 다음에 logic die도 여기서 하죠. logic die도 여기서 하고 4나노에서 지금 하기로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interposer도 하잖아요. Interposer. 그리고 packaging이 지금 요 뒤에 보면 나오는데 요 iCube라고 나오죠. iCube도 이제 그 TSMC는 CoWoS라는 이 chip on wafer on substrate, 그 다음에 삼성전자는 iCube로 하는 거죠. 그래서 삼성이 이 iCube까지 해가지고 packaging으로 완전히 이게 total 그 서비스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이론상으로는 삼성전자가 HBM, logic, 그 다음에 저기 파운드리 큐브까지 해서 파운드리까지, 패키징까지 다 되는데 이게 기술 성숙도가 얼만큼 올라와서 정말 저렇게 일괄 생산했을 때 TSMC가 만든 엔비디아의 가속기처럼 성능을 발휘할 수가 있을까? 그게 관건인 거죠. 그리고 이제 파운드리 포럼에서 자꾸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보면 기술이 어느 정도 올랐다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거는 이제 삼성전자가 차세대 반도체 패키징 기술을 iCube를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겁니다. 이거. 여기에 보면 이제 logic GPU가 들어가고 HBM이 이렇게 병렬로 들어가죠. 병렬로 이렇게 들어가는데 지금은 이게 8개, 그 다음에 또 12개 이렇게 막 들어갑니다. 그래서 로직하고 GPU죠. 또 CPU죠. 이 HBM하고 병렬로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죠. 연결. 그래서 interposer가 여기 들어가고 우리 logic die가 들어갔는데 HBM4에서는 이게 좀 더 이제 좀 그 세분화가 되고 더 고성능이 된다는 얘기죠. 자, 밑에 얘기들은 대부분이 뭐 제가 그렇고 이제 SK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하고 이 HBM에 대해서 그냥 굉장한 그 기술 경쟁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HBM 역전을 위한 승부수, 삼성전자도 승부수를 던진 거고 SK 하이닉스도 승부수를 던진 겁니다. 왜냐면 삼성전자는 HBM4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SK를 뛰어넘어야 되는 거고, SK 하이닉스에는 기존에 지금 엔비디아의 대부분의 HBM을 독점 공급하고 있는데 그 시장을 놓치면 안 되죠. 이런 것들이 지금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전기 먹는 하마 취급을 받고 있는 AI 가속기가 엔비디아, AMD 등 AI 가속기 제조회사들은 삼성전자에게 저전력 HBM을 개발해 달라고 지금 요구를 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전에 늘 말씀을 드리지만은 이 AI라는 거는 전기를 먹고 자라고 전기를 먹는 하마거든요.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유튜브에서 올려놨는 것처럼 삼성전자는 HBM을 엔비디아에 하나도 못 팔았지만은 거기에 따라가는 뭐 DDR5라든가 LPDDR5X라든가 GDDR7이라든가 ESSD 이런 것을 팔아서라도 어닝 서프라이즈의 실적을 올렸거든요. 그런데 아까 서두에서 말했던 것처럼 대만의 디지타임스의 말대로 3분기에 HBM3E가 생산이 되고 엔비디아에 납품이 된다 그러면 3분기부터 4분기 내년까지 삼성전자의 매출, 영업이익은 우리가 상상을 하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높아질 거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는 로직 다이를 4나노로 하는데 SK하이닉스하고 TSMC는 5나노를 한다는 거죠. 아무래도 떨어지죠. 이렇게 삼성전자는 확실하게 확실하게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그래서 HBM4에서 승부가 안 난다 그러면 정말 그냥 뭐 그 삼성은 다 사표수를 각오를 하고 전력으로 매달려야 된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나 양쪽에서 제가 다 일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삼성전자만 잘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SK하이닉스에도 사무실을 열어놓고 거기도 잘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여기 밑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 평택 캠퍼스가 이게 4기잖아요. P4인데 여기가 phase 1이잖아요. Phase 1이 지금 임시 사용 승인도 다 나서 가동이 지금 들어가기 초읽기고, 여기 phase 3가 지금 6월 17일, 6월 27일 날 이게 전제 공시에 다 떴는데 이상하게 phase 3가 아직 공사가 본격적으로 안 들어가요. 그리고 지금 phase 2는 아직 얘기도 없어요. 아직도 얘기도 없고, 저는 가을쯤에 10월쯤에 시작하지 않을까 했는데 아직 그렇고, 여기 phase 4도 지금 아직 꿈쩍도 안 하고 있거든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반도체 시장이 지금 굉장히 활황이고, 그 다음에 HBM 시장이 점점 커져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핸드폰에 애플이 만일 아이폰에 미니 HBM을 넣는다 그러면 이 capa가 좀 모자라요. 모자라는데 왜 삼성전자는 이 P4에 P4에 4기에 마감 공사도 이렇게 더디게 하고 5기도 지금 2월 달에 셧다운 시켜놓고 지금 공사를 안 하냐고요. 반면 SK하이닉스는 청주의 M15X를 지금 4월부터 공사를 재개해서 7월 아니면 8월부터 칼럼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용인 그 원삼면에 있는 SK 반도체 클러스터에도 내년 3월이 공사를 시작하는 걸로 알려졌는데 한 두 달을 땡겨서 1월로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사도 반도체 공장을 하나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아마 더 많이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정보들은 제가 더 정보를 준비를 해서 또 한번 유튜브에 올릴 예정이거든요. 좀 안타깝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경계현 대표가 쉘 퍼스트, 공장부터 먼저 짓고 수주를 받아서 하겠다, 이런 전략이 아직도 변함이 없어야 되는데 향후 몇 년 뒤에, 2년이나 3년 뒤에 삼성전자에서 이런 말이 나올까봐 겁나요. 그때 우리가 잘못 또 판단했다. 2019년에 HBM 판단을 잘못해가지고 연구팀을 해체하는 바람에 지금 이 고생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공장을 제대로 셧다운 시켜놓고 공장을 제대로 안 하는 바람에 2, 3년 뒤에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HBM, D램, 메모리 반도체, 이걸 다 어떻게 감당하려고 이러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고덕신도시에서 특히 음식점 하시는 분들 아우성이 대단합니다. 삼성전자가 부디 기존에 공사하던 것들을 좀 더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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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해 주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